사랑아 빛이 되어라, 젊음아 기쁨 되어라. 주님께서 언제나 너를 부르시며 말씀하시네. 사랑아 손을.
문을 통해서 안으로 조금 들어가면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양의 문, 이쪽을 통해서 짐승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 제단에다 바칠 이 제물들을 이제 죽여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피를 보게끔. 그러면 이거를 들고 이제 죽이고 난 쓰레기는 어디다 아무데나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쪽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있겠죠. 있어가지고 이쪽 서쪽 벽에 있는, 남쪽은 아니고요. 서쪽 벽에 있는 통곡의 벽을 들어가기 위해서 난 문이 오물의 문이라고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그 모든 쓰레기들이 딱 이렇게 내려가. 왜 여기가 이 그 오물의 문이 있느냐? 이쪽 편으로 키드론 그 계곡이 있어요. 아니, 키드론 계곡이란다. 스키아 터널이 있어요. 물을 모아가지고 여기 성에 있는 사람들이 씻고 뭐하고 먹고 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물이 여기에서 이제 씻는 오물 큰 수로들이 이쪽 편으로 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버리게 되면 쫙 이렇게 쉽게 이게 이제 쭉 밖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나갈 수 있게끔 이게 수로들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그런 수로들이 없어요. 저쪽 서쪽이나 이 동쪽이나 이런 곳은 성스러운 곳들이 있는 곳이라 그 제사장, 그다음에 이 제사장들이 제사 지내는 제사장들이 이런 걸 다 메고 오는 게 아니라 또 그 동반하는 이제 하인들도 있을 거고, 이제 다리가 이렇게 부러져가지고 병원에 한 달 입원해 계시면서 약간 치매기가 좀 심하시더니.
율법과 예술을 통합하는 그런 주님의 기도를 우리에게 또 가르쳐 주신 그 성지도 지나왔고, 또 주님께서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맞서서 원수가 되겠다고 고집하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앞두시고, 그리고 겟세마니 바위에서 예수님 피땀 흘리면서 기도하시는 그 성지도 지나왔고, 지금 우리는 무덤과 같은 그 동굴 성당에, 무덤 성당에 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성모님의 무덤이 있는 성지라고 합니다. 무엇을 느끼십니까? 십자가를 느끼시지요? 죽음을 느끼시죠? 복되신 동정 마리아 승천 기념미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독서와 복음은 그 축일 독서와 복음인데, 저는 이렇게 빨간 순교를 상징하는 제의를 입고 나왔습니다. 전례에 맞는 하얀 제의를 찾았더니 우리 신부님께서 빨간 것을 주셨습니다. 빨간 것을 입으라고. 순교 자의 정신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겟세마니, 이 집이 이제 겟세마니 그 동상과 연관되어 있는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리스도의 수난을 생각하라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 왜 피땀을 흘리셨겠습니까? 당신 자신이 앞으로 겪어야 할 사랑 때문에 겪어야 할 그 수난, 그 고통, 멸시와 모욕, 그 죽음을 생각하시고 피땀을 흘리셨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 아무리 사랑으로 당신 품에 모으려고 해도 계속해서 싫다고 멀어져만 가는 당신 백성들을 보고 피땀을 흘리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당신 자신의 고통과 세상에 대한 세상의 고통을 함께 짊어지시고 걸어가야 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라고 피땀 흘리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제자들이 얼마나 헤아렸을까요? 별로 헤아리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서 잠을 자고 있는 그 제자의 모습이 또한 우리 자신들의 모습의 한 장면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따르고 있지만 십자가의 순간에, 고난의 순간에 우리는 주저앉게 되고 외면하게 되고 돌아서게 되고 거부하게 되는 나약함을 발견합니다. 또는 모른다고 무관심한 채 잠을 자기도 합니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몇 번이고 찾아오셔서 우리를 깨우시고 일으켜 세우셔서 당신과 함께 마지막 순간까지 가시도록 힘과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가까이 가실수록 당신의 영광을 얘기하셨어요. 십자가와 영광은 함께 있습니다. 동전의 앞과 뒤와 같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영광이 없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죽음이 가까울수록 주님의 영광도 가까워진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 자신이 져야 할 그런 고통과 또 우리 가족들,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이웃들, 또 우리 민족들, 이와 관련해서 갖고 있는 그 고통, 감당하기 어렵고 벗고 힘들고 내려놓고 싶고 도망가고 싶지만 그것은 유혹입니다. 그것을 버렸을 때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참된 생명의 원천인 십자가의 사랑 없이는 우리의 구원도 영광도 영원한 생명도 없을 것입니다. 유혹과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은총을 이 순례 중에 청하면서 십자가가 가까울수록 우리의 죽음이 가까워오겠지만 우리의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 믿음으로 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완성하시고 돌아가신 성모님 승천하신 그 영광에 우리도 온전히 한 인간으로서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신 주님을 우리도 충실히 따르면서 주님과 함께 이미 죽었고 완전히 죽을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청하면서 계속해서 예순례 하고 우리 자신의 전 존재를 성모님의 성을 통해서 주님께 봉헌하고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성모님처럼 부활할 수 있는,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은총을 간절히 청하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하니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순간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우와, 여기는 커다란 곳이네.
Wchodzimy się teraz do grobu, a tam tyle, proszę Państwa, jest ikona Matki Bożej Jerozolimskiej. Można podejść.
그리고요. 그 421년 그래서 이제 400 군에 의해서 이 성당이 다시 완전히 파괴됐어요. 페르시아군에 의해서 그 베틀레헴 성전도 파괴됐는데 동방 박사가 자기네 민족하고 똑같은 그 옷을 입고 있어서 성전을 파괴하지 않았다고 하는 그리고 기억을 하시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십자군들이 들어와가지고 다시 이 성당을 발굴을 합니다. 330년도에 인도 수도에서 성전을 다시 크게 짓고 이슬람교인들이 마리아를 예언자 예수 그리스도 같은 어머니로 동정했기 때문에 이 성당을 완전히 파괴하지를 않았습니다. 그 1757년도에 메시아 성당 건립을 했다가 1757년에 그리스도 정교회의 이 발리골에서 현재는 그리스도 정교회와 아르메니아 정교회 성당으로 불리우고 있고요. 예수님 무덤 성당과 베들레헴 성당 그리고 루르드 성당 뒤에 있는 예수님의 승천 성당이 요것도 무덤 성당과 그 형상 이집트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보면요, 사다리를 제대로 못 움직인다고 했죠? 그런 것처럼 여기 있는 무덤도 그 장소도 함부로 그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벽에 의해서. 그 가톨릭에는 마리아의 무덤 유경에 그 사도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마리아의 시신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옮겨와 거기에 있는 새 무덤에 안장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그리고 겟세마네 지역에서 승천하셨다고 전합니다.